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삼 장 내가 깊은 곳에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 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함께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 성도들을 위한 기도로 서로 중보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질병 가운데 있는 여러 우리 성도들과 또 경제적인 어려움들과 또 믿음의 시험 가운데 여러 어려움 가운데 처하여 있는 우리 형제와 자매들을 위하여 가정의 여러 형편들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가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형통케 인도하여 주시고 또 특별히 자녀들을 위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서로 중보함으로 또 서로 우리 각각 속한 가정들을 위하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님 들으시고 우리 연약함을 주님 살펴주옵소서. 하나님 긍휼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날마다 임하여 주시고 오늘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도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또 속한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살피셔서 여러 어려움들 주님 앞에 다 아뢰 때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주님 질병 가운데 아파하며 주님 주의 도우심 바라는 우리 귀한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그 연약함 가운데 주님 은혜를 부어주시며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님 원하시는 그 은혜들로 주님께서 주님 우리 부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참으로 회복되는 삶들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주님 하나님 앞에 그런 아뢰는 소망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님 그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탄식을 들으시며 우리의 신음하는 소리까지 주님 살피실 줄로 믿사오니 긍휼하시는 그 은혜 앞에 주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의 또 혹시 시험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상처 가운데 있는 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그 마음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또한 주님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과 모든 속한 가정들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주님 어려움 중에도 더욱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도움은 오직 주께로부터 오는 줄로 믿고 오직 주를 의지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간구하며 또한 받아 누리며 또한 주님 더욱더 주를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매일매일의 삶을 주께서 붙드시고 오늘도 이 하루를 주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연약하오니 주님, 우리, 주님 우리 가운데 목자가 되어 주시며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관자 되시사 주님 특별히 우리가 영적으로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사 오늘 주 안에 거함으로 인하여 날마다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 앞으로 겸손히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잘 깨달아 또한 우리의 마음에 받으며 믿으며 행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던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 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십이 절 말씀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말씀은 교만하지 말라 하는 뜻입니다.
이만하면 됐겠지 하는 마음으로 긴장을 놓고 나태해지면 그 바른 길에서 어긋나 버리는 것이 우리의 여전한 본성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교회를 어느 정도 다니고 신앙생활을 이제 어느 정도 하면 이제는 굳이 애쓰지 않아도 거룩한 삶이 그냥 자연스럽게 잘 유지됩니까? 어떻습니까? 초신자 때는 잘 몰라서 그렇더라도 이제 교회에 다닌 지가 십 년이 넘고 교회에서 직분자로 섬기기도 했었고 성경도 많이 읽어봤고 여러 교회 봉사도 다 해본 사람, 그런 사람은 이제 신앙생활에 있어서 베테랑이 됐으니까 굳이 너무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믿음이 유지되고 거룩하게 사라지고 죄를 멀리해지고 그렇게 됩니까? 어떻습니까? 나는 되더라. 나는 그렇게 충분히 되더라. 나는 교회 좀 다녀보니까 이제 다 알 것 같고 다 깨달아졌고 거룩한 생활도 뭐 어렵지 않게 잘 되는 것 같고 나는 되더라 라고 누군가 답한다면 바로 그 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이 십이 절 말씀이 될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신 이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은 실로 끝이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영적 전쟁이 끝나지 않습니다. 교회를 이제 드디어 등록했으니까 이제는 불신자 아니고 신자가 됐으니까 드디어 이제 예수님 믿었으니까 이제 다 됐느냐 하면 다 된 것이 아니고 이제부터 사실 시작인 것입니다. 태어난 아기가 태어났으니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열심히 먹어야 되고 열심히 자라가야 하는 것처럼 신앙생활이 시작이 됐으면 이제부터 열심히 그야말로 배워가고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끝없는 영적인 싸움들을 힘써 싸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권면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본문 십 장에서 바울은 이 권면을 위해서 구약시대 사건들을 가져와서 이야기합니다. 구약시대 중에 어느 때인가 하면 주로 모세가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 이후에 광야를 지나던 그 광야시대에 있었던 사건들입니다. 우리 읽었던 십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우리 조상들이 구름 아래 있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났다라고 말합니다. 말하자면 광야를 지나는 동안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홍해를 건너기도 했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삼 절에는 그들이 또 뭘 했습니까? 신령한 음식을 먹었습니다. 만나라고 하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양식을 그들이 광야에서 먹었습니다. 사 절에 신령한 음료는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온 그 사건을 말합니다. 그런데 일 절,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 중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한 글자로 된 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일 절을 다시 보면 중간에 우리 조상들이 다 어떻습니까? 구름 아래 있었고 바다를 지났습니다. 다 같이 그러한 것입니다. 삼 절에 신령한 음식도 어떻습니까? 다 같이 먹었습니다.
사 절에 신령한 음료도 어떻습니까? 다 같이 먹었습니다. 이 말은 출애굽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그 놀라운 구원을 다 같이 경험했고, 다 같이 홍해를 건넜고 기적을 맛보고 다 같이 하나님 주시는 그 만나를 같이 먹었고 반석에서 나온 물을 다 같이 마셨고 다 같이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마땅한가 하면 그 모두가 그 은혜를 경험했고 구원을 얻은 그 모두가 거룩하게 살아가야 할 것이고 하나님을 잘 섬겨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혹시라도 홍해 기적을 모르면 몰라도, 혹시 만나를 본인은 안 먹었으면 몰라도, 혹시 반석에서 나온 물을 안 마신 사람이 있다면 몰라도 다 같이 먹고 다 같이 경험했으니 그 중에 누구도 예외 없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마땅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오 절에 보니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왜 기뻐하시지 않았습니까? 육 절에 기록된 대로 그들이 악을 즐겨했기 때문입니다. 네 가지 사건이 그 뒤이어서 소개가 됩니다. 먼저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칠 절에 보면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들은 그 금송아지 앞에서 앉아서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뛰놀고 그랬던 것처럼, 그 옛날 조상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팔 절 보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다 말하는 이 사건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 있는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고 바알브올을 섬기고 했던 그 시절의 죄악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구 절에는 주님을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당했다고 하는 이 내용은 어디 나오겠습니까? 민수기 이십일 장에 놋뱀, 불뱀 이렇게 불리는 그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뱀에게 물려 죽다가 놋뱀을 쳐다보면 살게 해주신 그 사건이 기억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 절에는 원망하다가 멸망한 일. 사실 이러한 일은 여러 번 광야에서 일어났습니다. 무슨 어려움이 좀 있거나 하면, 마음에 뭐가 좀 안 들고 하면 종종 그 백성들이 어떻게 했느냐, 모세를 향하여서, 그 형 아론을 향하여서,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께 대하여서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그럴 때 그 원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사건들을 키워드로 다시 정리해보면 칠 절에는 우상 숭배이고 팔 절에는 음행, 구 절에는 시험하는 것, 십 절에는 원망, 이렇게 네 가지 죄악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느냐면 이러한 것들을 반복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옛날 조상들이 분명히 다 같이 출애굽이라고 하는 구원을 경험했고 하늘로 내려붙어 오는 기적과 은혜를 얻은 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러한 죄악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우상 숭배하고 음행을 저지르고 하나님을 시험하려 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하면 큰 진노로 그들을 멸하시고 그들에게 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니 이와 같은 범죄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이와 같은 권면을 하고 있겠습니까? 실제로 그들 안에 이와 같은 범죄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바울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났고 그래서 그 은혜를 경험했고 이제 구원받은 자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음행에 여전히 넘어지고 사람을 앞세워 분쟁이 나게 하고 서로 교만하여 남을 업신여기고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이미 그들이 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까닭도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미 범죄한 것에 대하여 경책하시는 것입니다. 교회를 그만큼 다녔고 신앙생활, 신앙 경험이 하루 이틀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를 가까이 하고 여전히 세상과 닮아 있는 우리 자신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십니다. 우리 중에 이제 다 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영적 전쟁이 이제 다 끝난 사람이 우리 중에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힘써서 이 싸움을 계속해서 감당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더 이상 성장하지 않아도 될 사람이 있습니까? 그 경지에 이른 사람 우리 중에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계속하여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 앞에 서게 될 것이요, 그때마다 겸손히 우리 자신을 그 말씀에 비추어 돌아보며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선지자들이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듣기 싫어하는 그들에게, 귀를 막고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제 제발 기억하라고, 하나님의 율법을 기억하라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계속 외쳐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그 백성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느냐? 더 귀를 막고 회개하라 외치는 그 선지자를 핍박했습니다. 특히 왕들과 권력자들은 자신의 힘과 그 권력을 가지고 그 외치는 선지자들을 그 목숨을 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 안에 있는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본성, 그래서 남아있는 이 게으름, 이러한 것은 말씀을 가까이 하기보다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려고 할 것입니다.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변화되지 않으려고 하는, 어떻게든지 말씀을 밀어내고 자기 욕심을 놓으려 하지 않고 그 헛된 것을 붙잡아 아등바등하는 그 어리석음에 계속 그냥 머물러 있으려고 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아직 다 된 것이 아니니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십니다. 아직 다 된 것이 아니니 다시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의 검을 들고 다시 싸움터로 나아가라 하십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 것은 우리는 이 싸움에서 결코 패배하지 않을 것입니다. 환난이 다가와도 우리가 결코 패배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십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감당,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쉽지 않다고 해서 결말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결국 우리가 주 안에서 이 싸움에 있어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당한 이 영적인 싸움 앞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여 이겨내시고 죄를 멀리하시고 거룩함을 입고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함께 우리 기도하실 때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정말 예배 가운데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예배의 풍성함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하면서 정말로 주 앞에 부르짖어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는 제목들 가지고 또 이 하루를 주님 앞에 온전히 맡기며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더욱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싸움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믿음과 다짐과 주님 그러한 열심들을 주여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 그 조상들이 하나님 광야에서 범죄하였던 그 어리석은 범죄들을 주여 반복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음행하는 일들과 주님 교만하여 주를 시험하며 하나님 앞에 원망하였던 일들과 주님 그들이 우상 숭배 앞에 넘어졌던 그 수많은 일들이 그들이 구원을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그들이 넘어졌던 것 같이 주여 우리가 주여 이제 믿음 가운데 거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더욱 주님 겸손함으로 주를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 안에 설 수 있도록 주님 더욱더 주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